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전스 김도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큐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큐를 어떻게 조정을 하는 것인지 제 목소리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이큐를 사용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 드리고 오늘 짤막한 비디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이큐는 처음에 어떻게 생겨진 거냐면 말 그대로 이큐라는 게 사실은 이큐가 아니라 이퀄라이저예요. 예, 이퀄라이저, 같게 하다라는 뜻으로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과거에는 음향 장비가, 어, 음향 장비를 통과를 하면서 소리가 너무 많이 변형이 돼갖고 원음하고 출력되는 소리가 너무 달랐어요. 그래서 이걸 좀 어떻게 같게 할 수 없을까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이퀄라이저 이큐예요. 이큐는 사실은 소리의 톤을 바꿔주는 장비입니다. 그러니까 필터들을 이용을 해서 소리의 음색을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어, 필터들을 조합을 한다는 것은 여러 아날로그 회로들이 들어가서 그 소리를 변형을 시켰겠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지금에 와서는 여러분들 아날로그 회로를 사용하지 않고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알고리즘을 짜서 프로그램을 짜서 아날로그 회로에서 이런 식으로 변형되는 것을 비슷하게 emulate 해놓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용하는 대부분의 이큐는, 여러분들 쓰고 있는 이큐는 전부 거의 대부분 다 디지털이라고 보셔도 돼요. 프로 쪽에서만 아직까지 아날로그 이큐를 좀 사용하거나 옛날 하이파이 장비라든지 이런 고급스러운 옛날 장비들은 이큐를 아날로그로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대부분 접하는 이큐들은 대부분 다 디지털 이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뭐 디지털 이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뭐 아날로그 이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큐에는 어 뭐 그래픽 이큐라 그래서 어 쭉 이렇게 그래프 형태로 조정을 할 수 있게 만든 애들이 있어요. 제가 그림을 보여드리겠지만 쭉 해서 노브들이 쭉 달려 있고요. 요걸 이렇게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면 주파수 특성이 변해서 그림에 나오는 모양대로 어, 소리의 톤 색깔을 바꾸는 거예요. 소리의 톤 색깔이라고 하면 저음부터 고음까지의 이 주파수 특성을 쭉 펼쳐놓고선 내가 줄이고 싶은 데는 줄이고 높이고 싶은 데는 높이는 거죠. 그래서 소리 특색을 만드는 겁니다. 옛날에 그래서 갈매기 모양 기억나시죠? 이렇게 갈매기 모양으로 한다는 게 뭐냐면 저음 들어 올리고 고음 들어 올리고 중음은 그대로 놔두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사용하는 이큐가 그래픽 이큐고요. 사실은 그래픽 이큐보다 더 정교하게 잘 만들 수 있는 이큐는 이제 parametric 이큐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큐가 그 parametric 이큐인데, 이 parametric 이큐는 어, 주파수 범위 폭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심 주파수를 내가 이동도 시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를 이큐를 먹일 건지를 갖다가 레벨을 또 조정할 수 있는 세 가지 파라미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parametric 이큐가 프로 시장이라든지 전문가들한테는 주로 사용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거를 몇 개를 쓸 것인가, 그래서 내가 어느 지역을 어떻게 터치를 할 것인가에 따라서 소리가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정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여러분들 콘솔이라든지 디지털 콘솔에서는 보통 이 parametric 이큐를 이용을 해서 목소리 톤을 잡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이 이큐를 조정을 할 때 소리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어, 실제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는 이큐가 총 세 가지 이큐가 들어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EQ 세 개가 들어있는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그 중에 하나는 지금 요, 아, 흔히 low cut이라고 부르는 high pass filter예요. 이 high pass filter는 음, 이런 식으로 주파수를 그 정한 주파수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데 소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점점 올려볼게요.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각
네, 어떠세요? 그러니까 제 목소리를 이렇게 잘라주면서 어디까지 쭉 올라가니까 목소리가 굉장히 달라지는 것을 들어볼 수가 있죠. 반면에 어느 아래쪽에서는 움직이더라도 그렇게 소리의 변화를 느낄 수가 없을 거예요. 한번 보실까요? 크게는 제 목소리가 그렇게 변한다고 느끼지 않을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요 정도까지는 제가 어, 필터를 올려서 low를 컷한다고 손치더라도 아무런 여러분들 제 목소리 변화를 느끼시기 어려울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제 목소리는 이 아래 대역이 없는 거예요. 네, 만들어내질 못합니다. 소리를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는 잘라주는 게 좋기, 좋다고 생각해서 라이브 환경이건 일반 녹음 환경이건 대부분 다 잘라줘요. 근데 더 잘라주는 이유는 뭐냐면 그보다 그 위에 있는 제 booming되어 있는 소리들도 싫어서 그 부분까지 조금 더 영향을 받도록 이거보다는 조금 더 올려서 잡아줘요. 볼까요? 네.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조금 더 올리게 되면 제 booming되어 있는 저음의 목소리가 없어지죠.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로 여러분들 소리 testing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명료도가 올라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게 좀 소리를 약하게 만들죠. 그래서
이거
요 정도, 그러니까 요 정도를 걸어 놓게 되면 저음도 살짝 다듬어지면서 나머지 목소리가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들어볼까요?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이런 용도로 high pass filter를 쓰는 겁니다. 반대로는 이제 low pass filter라는 필터라는 게 반대편에 있어요. 이것은 high를 잘라주는 역할인데요. 이런 식으로 잘립니다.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자, 이런 식으로 음, low pass filter는 high를 잘라주는 것인데 내가 불필요하게 높은 high가 있을 경우 그 부분을 잘라내는 거예요. High를 뭐하러 자릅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믹싱을 조금 하시다 보면 너무 high가 많은 악기들이나 너무 high가 많은 목소리들이 많이 겹쳐 있으면 소리가 굉장히 지저분하게 들려요. 나중에 믹싱을 해놓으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내가 주로 리, 리드 악기로 사용할 것들 또는 어, 리더 뭐 또는 거기서 이제 소리가 이끌어가야 될 소리가 있을 경우 그 이끌어가야 될 소리들만 high를 좀 충실하게 내주고 나머지 악기들은 그 뒤로 좀 빠지는 듯한 역할로, 뒤로 살짝 멀어진 듯한 역할로 만들려고 고음 쪽을 살짝 줄여줘요. 네, 그래야지 소리가 좀 앞으로 도드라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뒤로 빠지면서 어떤 소리는 좀 앞으로 나와 있고 어떤 소리는 조금 좀 뒤로 빠져 있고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소리가 조금 깔끔해요. 안 그렇고 모든 악기들이 전부 가깝게 앞에 바짝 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high를 많이 하게 되면 굉장히 혼란스럽고 정신없는 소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 low pass filter, 그러니까 high cut을 사용을 해서 소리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좋아요. 이런 역할을 하는 low pass filter와 high pass filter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있는 shelving 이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Shelving 이큐는 어, 그 shelf, 그러니까 어떤 선반을 갖다가 들어 올렸다 들어 낮췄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 이큐를 사용하게 되면 소리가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를 반복하는데 이 한 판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듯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한번 소리를 들으면서 만져볼까요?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에
그러니까 내가 설정한 주파수 그 아래쪽에 전체적으로 올라가거나 전체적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내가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는 것은 gain 값으로 조정해서 전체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는데 그 기준점 밑으로 되어 있는 전체 소리가 다 올라가고 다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거에 정반대되는 역할을 하는 게 high shelf예요. High shelf 하는 shelving EQ 또는 high shelving 이큐라고 하는 이 high shelving은 반대로 high를 내 기준점에서 high를 더 올려줬다 내려줬다 올려줬다 내렸다 합니다. 해볼까요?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로 여러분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똑같이 선반이 올라가되 여러분들도 이쪽이겠죠? 고음 쪽에 선반이 올라가되 선반처럼 이렇게 위로 다 그 주파수 위, 그 위가 다, 다 먹히거나 다 내려가거나 하는 이렇게 넓게 어, 그 이큐를 조정할 수 있게 돼 있죠. 이게 흔히 여러분들 하이파이 오디오에 있는 treble 조정이에요. 이, 이 shel, high shelving이 treble 조정에서 high 쪽의 treble 조정이고요. 그 다음에 어, low 쪽에서의 그 베이스 조정이 아까 보신 어, 어, low shelf, low shelf 쪽 그 조정이 여러분들 베이스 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해놓거나 또는 여기서 이걸 갖고 베이스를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리거나 이렇게 하면 <laughs> 흔히 얘기하는 갈매기 모양 되죠? 이렇게 high 들어 올리고 고음, low 들어 올리고 이 모양이 그겁니다. 그때 사용하는 이큐가 shelving EQ, 또 shelf EQ 뭐 이렇게 나갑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제 parametric 이큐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이 parametric 이큐인데 이 parametric 이큐가 왜 좋으냐면 세 가지를 조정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 이큐가 먹히는 중심 주파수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중심 주파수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폭을 갖다가 얼마나 넓게 이큐를 먹게 할 것이냐, 얼마나 좁게 이큐를 먹게 할 것이냐를 조정할 수 있는 Q 값 또는 bandwidth 값을 조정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상태에서 이 레벨 값을 조정할 수 있어요. 이걸 마이너스를 시킬 것인가 플러스를 시킬 것인가를 조정할 수 있는 이 세 가지를, 세 가지 요소를 다 조정할 수 있는 이걸 보통 전문가들이 사용을 하는 이큐가 parametric 이큐입니다. 어, 프로 쪽이나 시스템 튜닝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이큐를 이용을 해요. 그래픽 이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큐를 이용하는 이유는 그래픽 이큐는 아무 EQ 작용을 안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삼십일 밴드짜리 이큐면 이큐가 삼십일 개가 걸려서 돌아가는 거랑 똑같아요. 네, 그만큼의 음질 손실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하지만 parametric 이큐는 내가 그 parametric 사용하는 그 EQ 하나만 갖고선 내가 원하는 넓은 영역을 할 수도 있고 아주 좁은 영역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원하는 대로 어, 유저가 원하는 대로 시스템 수-, 세팅하는 사람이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는 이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parametric 이큐를 많이 사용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가 어떤지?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로 여러분들 소리 testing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는 게 parametric 이큐인데요. 지금 그러면서 각각의 소리들이 보통 어떤 소리들이 그 주파수에 있는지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기본 주파수 백 헤르츠에서 이백 헤르츠에 보통 남성 목소리의 fundamental 주파수가 있는데 여성 목소리 같은 경우는 보통 이백 헤르츠에서 사백 헤르츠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한번 그 대역대를 올렸을 경우에 소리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S
지금 보시면 조금 또 booming하게 들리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들이 이런 거 굉장히 원해요. 되게 중후하고 무거운 소리를 만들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 fundamental 주파수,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어느 주파수 대역이 중심 주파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백에서 이백 헤르츠 근처를 올리게 되면 남성의 그 중후한 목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반면에 이 주파수가 생각보다 소리를 많이 망치는 주파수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게 큰 라이브 시스템, 큰 스피커 시스템을 틀, 게, 틀 경우에는 이 주파수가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 스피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경우 마이크를 사용할 때 이 대역대가 너무 강하면 booming만 막 일어나고 홀만, 그 어떤 홀인지 모르죠. 그 홀만 막 울리게 만들고 명료하지 않게 돼요. 그런 경우를 생각한다면 반대로 이 부분을 줄이는 것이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줄여볼게요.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들리는 것처럼 줄였는데 크게 어색하지 않죠. 목소리가 크게 어색하지는 않은 반면에 이게 시-, 실질적으로 저음이 굉장히 많거나, 어, 홀이 굉장히 울리거나, 어, 큰 시스템에서 큰 출력을 내는 데에서는 이 대역대가 너무 많을 경우에는 베이스 소리가 굉장히 많게 들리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다음 부분, 요 다음 부분은 제가 흔히 얘기하는 약간 좀 따뜻한 성분을 갖고 있는 주파수 대역대가 한 여기 정도가 돼요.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로 여러분들 소리 testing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한 이백오십 헤르츠에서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으로 그 근처를 갖다가 제가 일부러 올려놨어요. 이렇게 되게 되면, 아, 남성 목소리 같은 경우 바디감이라 그러죠. 그 바디감이 조금 살아나는 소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대역대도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너무 올려놓는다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이, 이 바디감이 너무 많이 나오는 마이크도 존재하거든요. 그런 스피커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빼주는 경우도 오히려 좋을 때도 있어요. 근데 너무 소리가 약하게 나온다 그러면 이 부분을 올려주는 것이, 어, 도움이 돼요. 한번 들어볼까요? 낮추고 높-, 높이고를 반복해 볼게요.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로 여러분들 소리 testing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이큐를 잡고
자, 낮췄을 경우 너무 많이 낮추면, 좀 많이 낮추길게요. 그렇게 되면 약간 맹꽁이 소리 비슷하게 소리가 나요. 한번 들어볼까요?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 목소리가 좀 얇아지면서 맹꽁이처럼 나오죠. 그래서 그런 대역대를 여기서 다 주관을 하고요. 또 하나 이제 주, 주파수가 조금, 음, 중요한 주파수가 어디냐면 한 요 근처인데요. 이 근처의 소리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어, 굉장히 맹꽁이한 소리가 <laughs> 나올 수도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로 여러
네. 그런데 이 대역대를 갖다가 너무 낮추게 되면 지금처럼 소리가 너무 높을 경우에는 맹꽁이 소리처럼 들리지만 너무 낮출 경우에는 이 대역대가 사실은 소리에 그 좀 멀고 가까움을 주는 그런 느낌을 조절하는 그 대역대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대역대가 너무 없어도 어, 소리가 좀 뒤로 빠진 듯한 느낌이 들고, 이 대역대가 너무 많아도 굉장히 맹꽁이 같은 느낌이 드니까 잘 조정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람의 귀에 민감한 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사이가 되겠습니다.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사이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로 여러분들 소리 testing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이큐를 잡고 이큐를 변조시켰을 때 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대역대는 우리 귀에 굉장히 민감한 대역대예요. 그래서 이 대역대가 빠지게 되면 발음을 잘 못 알아듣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이 대역대가 지금 저 너무 높게 되면 저희 귀에 굉장히 거슬리는 소리, 변조된 소리로 들립니다. 그래서 일 킬로헤르츠에서 오 킬로헤르츠는 사실 사람 귀에 굉장히 크리티컬한, 예, 밴드예요. 그래서 이 여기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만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올라가서 듣게 되면 이런 소리들이 있어요. 지금 좀 더 올려볼게요. 폭도 좀 줄이고요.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십 킬로헤르츠부터 오 킬로헤르츠 사이, 오 킬로헤르츠부터 십 킬로헤르츠 사이는요, 사실은 치찰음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치찰음 대역대는 없어도 이상하고 있어도 되게 이상합니다. 들어보시죠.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제 목소리는 지금 봤을 때에는 대략 한 칠천구백 헤르츠, 그러니까 칠천구백 헤르츠 정도에서 제 그 치찰음 소리, 치찰음이라 하면 S 소리나 또는 씨에이치 소리들, 입에서 치치치치치치치치 이렇게 나는 소리들이 그 대역대에 있어요. 근데 그 대역대를 boost를 시켜놓으면 지금처럼 굉장히 귀 거슬리고 찰찰찰찰 거리는 소리가 나요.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리죠? 그래서 치찰음이 있을 경우에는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이 부분 대역을 조금 줄여주면 뭐 그런 치찰음이 조금 사라지긴 합니다. 들어볼까요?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목소리는 좀 조절을 하는 건데요. 목소리를 조절을 할 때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제가 팁을 드릴게요. 지금 notice, 그러니까 알아차리신 분도 계실 수도 있는데요. 사람은요, 소리가 튀는 소리는 잘 찾아요. 하지만 없는 소리를 찾기는 굉장히 어렵고, 없는 소리는, 어, 훈련을 많이 해야지만 그 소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큐를 올린 상태에서 움직이는 거와 이큐를 내린 상태에서 움직였을 때 여러분들 귀에 어떤 게 더 잘 들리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들어볼게요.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향 음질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대로.
지금 사용하는 마이크는 에스엠 오십칠 마이크의 입에서의 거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로 여러분들 소리 testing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이큐를 잡고 이큐를 변조시켰을 때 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물론 레벨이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 있는 소리도 더 잘 듣겠지만 사람은 기본적으로 좀 튀는 소리에 대해서 더 민감하게 되어 있어요. 뭐 당연한 거 있죠. 소리가 더 큰 소리에 더 민감하겠죠. 작은 소리에는 좀 둔감합니다. 지금 내려놓고 제가 막 움직여도 사람이 별로 느끼지 못하잖아요. 어, 그래서 팁을 알려드리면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귀에 들었을 때 어떤 목소리가 좀 되게 아, 저, 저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저게, 저거만 좀 정리했으면 좋겠다 싶을 때는요, 이큐를 좁게 해서 올린 다음에 그 주파수 소리가 더 강조되는 위치를 찾으세요. 찾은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찾은 다음에 그 EQ 값을 반대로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귀에 거슬리는 소리가 안 들릴 때까지 이큐를 내려주시면 소리가 깨끗하게 정리가 돼요. 그렇게 하면서 목소리를 찾는 거예요. 목소리의 이큐를 찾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이 이큐를 사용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또 권장해 드리는 것은 이큐를 사용해서 소리를 만들 때는요, 가급적 최소한의 이큐만 사용을 하세요. 이큐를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이큐를 많이 사용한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이큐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음질이 변하고 이큐가 많이 적용되면 적용될수록 어, 음질의 손실이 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큐를 사용을 할 때에는 가급적 올려서 쓰는 것보다는요, 깎아서 쓰는 걸 위주로 해주세요. 이큐에서 삼 디비나 육 디비 같은 거 올려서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되면 삼 디비만 올리면 앰프에서는 그 특정 주파수에 대해서 두 배의 힘을 어, 줘야 되고, 육 디비를 올리게 되면 그 특정 주파수에 대해서 네 배의 힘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큐를 할 때 바람직한 건 뭐냐면 귀에 거슬리는 주파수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 주파수를 깎아서 내 귀에 거슬리지 않도록 정리하는 거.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이큐의 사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를 갖다가 튜닝을 하거나 스피커를 갖다가 이큐잉을 한다고 한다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큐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과도한 이큐는 걸지 마시고요. 그 스피커 갖고 있는 어느 특정한 주파수적인 밸런스는 그냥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 스피커가 갖고 있는 특징이에요. 네, 그거를 어거지로 너무 플랫하게 이큐를 조정해갖고 막 이렇게 좀 평탄하게 만들어서 듣겠다고 하는 것은요, 어, 득보다 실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이큐를 그렇게 과도하게 걸어서 플랫하게 만들려고 여러 개의 이큐를 사용하게 되면 그 여러 개의 이큐를 사용함에 따라서 음질이 좀 떨어져요. 이 음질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그냥 놔뒀을 때의 음질보다 못한 음질이 될 수 있습니다. 음질이라는 것 자체는 그 주파수 특성만이 음질을 평가하는 절대 기준은 아니거든요. 어, 디테일한 소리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도 여러 가지 면에서 음질이라는 것을 평가하는 다른 기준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너무 하나 그 주파수 특성 플랫하게 소리를 들어야겠다는 거에 그 몰입해서 너무 과도한 이큐를 걸고 과도하게 많은 이큐를 작업을 하게 되면 그 플랫한 소리를 찾는 데에는 성공할지 모르지만 그 외에 다른 요소들이 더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도한 이큐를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최소한의 이큐들을 사용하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어, 목소리 갖고서 EQ 잡는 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걸로 여러분들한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